자, 12월 3일 계엄 1주년 이제 오늘 NBA 그리고 축구 분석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계엄한 지 벌써 1년 됐나? 이야, 참 시간 빠르네요. 계엄한 지 1년 됐네. 아, 그때 뉴스 보다 깜짝 놀래가지고, 오씨, 살다 보니까 이런 것도 내가 뉴스로 보내 싶어가지고 신기하더라고. 자, 어쨌든 계엄은 계엄이고 토토는 토토니까 우리 따야겠죠. 다만 저는 윤석열을 참 좋아하는 게 이 부분 참 존경합니다. 아, 본인 여자를 위해 가지고 계엄을 일으킨다는 거는 와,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크, 대단한 승부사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본인 여자를 지키기 위해서 계엄을 하는 전 세계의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잖아. 대단한 것 같아. 그죠? 봅시다. 오늘 축구 많아요. 축구가, 그거 하기 전에. 자, 오늘 주간 자랑 좀 해야지. 그죠? 주간. 보이죠? 몰빵 갔어요. 형캐 언더랑 흥극 프렌. 몰빵 갔습니다. 다른 사람들 전부 다 형캐야 마행 갔든지, 오버 갔든지 했을 거고, 흥극 프렌은 절대 안 갔겠죠. 전부 다 반대로 그 도공 쪽으로 갔을 건데, 오늘 아마 걸린 사람 없을 거예요. 나만 걸렸어. 나만 걸리면 돼, 이거잖아요. 그죠? 됐고. 그래서 제가 지금 12월 1일 날 먹고 12월 2일 날 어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그래도 오늘 늦게나마 하나 걸려가지고 연패에 빠질 뻔한 걸 이제 나왔습니다. 몰빵으로. 오늘 이제 새벽에 경기들도 걸려가지고 2연승 타봅시다. 오늘 NBA 배당은 3.1배 몰빵. 배당이 좀 작죠? 오늘 NBA 좀 어렵습니다. 오늘 NBA 좀 어렵기 때문에 역배 몰빵으로 추천할 경기도 그렇게까지 잘 보이지 않았었고 하기 때문에 3.1배 안전빵으로. 다른 데는 2.5배, 2.6배 막 두 개씩 주는데 저는 그래도 안전빵이 3.1배 몰빵이에요. 3.1배 몰빵으로 가시고, 축구 배당도 10.4배 몰빵. 그리고 각각 야수의 심장 10배에서 30몇 배짜리 하나씩 딱 끼워놨어요. 가실 분은 가시고 마실 분은 마시고. 자, 오늘 먼저 축구부터 보십시오. 축구는 제가 따로 설명을 자세하게 하진 않겠습니다. 자세하게 하진 않고 보시면 평균 홈원정 승리 실제가 기대가 보이시죠? 그리고 빨간색 제가 쳐놓은 언오버 값들은 배당 대비 메리트도 있고 픽도 똑같이 일치했을 경우에는 제가 빨간색으로 색칠해 놔요. 오늘 평일치고 경기가 많죠? 경기가 좀 많습니다. 평일치고.
보시면 뭐 빌바오 레알 마드리드, 뭐 이름값은 레알 마드리드인데 어쨌든 빌바오 쟤들은 순혈주의입니다. 자기 지방 사람들만 쓰죠. 자기 그 지역 사람들만. 그래서 대부분 백인이고 유일하게 흑인 2명 있는데 그 윌리엄스 형제, 걔들은 태어난 거를 거기서 태어났어. 그래가지고 유일하게 흑인들이지만 그 지역 사람으로 인정해줘가지고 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홈빨이 홈버퍼 좀 많아요. 저 팀이 빌바오가. 최근에 조금 경기력이 별로다. 상대 레알 마드리드도 하니까 뭐 레알 마드리드가 크게는 못 이겨도 이기진 않겠다 싶습니다. 평균이 122대 159, 홈 원정 133대 146. 빌바오가 조금 따라잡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가 좀 유리한 거는 변함이 없다. 기대값은 2.80값, 2.80골인데 실제로는 2.61. 저기 프리메라 리그가 기대값보다 평균치가 살짝 낮게 나와요. 골 전환율이 조금 낮습니다. 아무래도 저 리그는 조금 선수비 후역습 이쪽으로 많이 취해요. 라인을 그렇게까지 끌어올리지 않아. 그래가지고 항상 기대값보다 실제값이 떨어진다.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어리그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경기 있죠. 쭉 보시면 뭐 아스날, 브렌트포드, 브라이턴, 빌라 막 쫙 나옵니다. 여러분 쫙 보시고 좀 뭐 이름값만 보면 이길 팀들이 좀 정해져 있긴 한데 그렇게 다 안 나와요. 그래서 뭐 만약에 뭐 첼시, 리버풀 이거 잡고 가시면 어쩔 수 없는데 분명 그렇게까지 다 안 나올 거야. 이변이 분명히 나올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울버햄튼 무가 좀 많이 땡겨요. 울버 아직 1승도 못했죠. 그래서 이번에 1승 타이밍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그래도 한 번 정도 또 무도 할 것 같아. 얘들 저는 11월 달에 1승 할 줄 알았는데 얘들 이번 연도 거의 마지막쯤에 박싱데이에 1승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팍 들어. 그래서 울버햄튼 승은 안 보인다. 무정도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이 수치는 평균 홈 원정은 제가 직접 자료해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계산하는 시간 걸립니다. 오래 걸려요. 그죠? 그리고 실제 값은 여태까지 리그에서 있었던 양팀 실제 골 났던 것, 득점, 실점 나누기 해가지고 이제 평균치 낸 거고, 기대값은 기대 득점 값으로 제가 가공을 한 거예요. 그 비법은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고 제 밥벌이니까. 그죠? 잘 참고해 보시고 농구로 넘어갈게요. 농구로 넘어갑시다. 오늘 농구 경기가 꽤 많죠. 오늘 농구가 꽤 많아. 자, 클리블랜드부터 시작되고, 지우자. 자, 클리블랜드, 포틀랜드 보시면 포틀랜드는 오늘 back-to-back이에요. 오늘 경기 아쉽게 졌어요. 제가 이 경기 오늘 역배 추천드렸거든요. 포틀랜드가 배당이 되게 3점 몇 배였는데 역배 가능성 있어 보여서 역배를 추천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조금 석연치 않은 그런 심판 판정도 있었고 어쨌든 졌어요. 졌고 그래도 경기력 자체는 주전 선수 몇 명이 빠져있는 가운데서도 포틀랜드 상대로 웬만큼 비볐습니다. 비볐고 오늘 back-to-back 원정인데 아무래도 경기력 자체는 클블이 살짝 앞섭니다. 근데 그렇게 작년만큼 차이나는 그런 전력차는 아니에요. 올 시즌 포틀랜드 전력이 성적보다는 성적과 별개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보급형 르브론 있죠. 아브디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 아마도 즈루 할러데이가 복귀를 할 가능성이 많이 높아요. 얘가 들어오면 이제 ball handler 역할을 거의 도맡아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브디아가 거의 scorer 역할 쪽으로 치중해서 득점력이 좀 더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클리블랜드야 뭐 지금 알렌이 제정신이 아니고 최근 작년보다는 확실히 떨어진 모든 선수들이 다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첼 빼고. 그래서 이 경기 클블이 확실히 유리한 경기이긴 한데 포틀랜드가 back-to-back이라는 거 빼고는 rating상도 그렇게 밀리지가 않고, 그죠? 그리고 상대 상성으로 계산해보면 포틀랜드가 좀 더 앞서는 그런 결과치가 나옵니다. 110대 123으로. 요 상대 상성 요거는 제가 나름대로 가중치 부여해가지고 계산한 점수예요. 그래서 포틀랜드가 오히려 좀 더 유리한 결과도 나오기 때문에 클리블랜드 마헨으로 가는 것보다는 제 생각은 포틀랜드 푸엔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준점이 10.5점이잖아. 아, 쉽지 않아요, 이거 10.5점. 포틀랜드 애들 득점력 좋아요. 그죠? 키는 포틀랜드 더 커. 클리블랜드 난장이들, 난장이 똥자루들이에요. 원래 모블리랑 알렌 있으면 좀 괜찮은데 지금 알렌 없잖아. 그럼 모블리밖에 없단 말이야. 키 큰 애가. 2m 넘는 애가 모블리밖에 없어요. 스타팅에. 뭐 헌터는 뭐 2m 1cm니까. 그러면 아브디아가 골밑 돌파하기 너무 용이해져. 아마 포틀랜드가 체력 딸릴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나이도 젊고 하기 때문에 웬만큼 비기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포틀 프렌의 언더오버는 기준점이 239.5죠. 제 계산상으로 233.5 233점 나옵니다. 6.5나 더 높단 말이야. 그래서 이 경기는 오늘 전체적으로 기준점이 제 계산상보다 되게 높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NBA 컵도 끝나는데 왜 이렇게 기준점이 높은지 모르겠습니다.
제 계산상 거의 1.2점 내에서 거의 다 일치했었는데 오늘 제 계산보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 8점, 10점 넘게 나는 경기도 있었어요. 좀 뭔가 이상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보통 1.2점 차이 나는데 오늘은 6점, 10점, 8점 이렇게 차이 납니다. 클리블랜드 제 계산보다 6점 높아요. 그럼 이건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 더군다나 포틀랜드가 back-to-back이면 득점력이 살짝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평균치보다 살짝 낮게 잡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포틀프렌의 언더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인디애나와 덴버. 자, 인디애나는 이제 부상자들이 하나 둘씩 복귀하고 있습니다. 없는 살림에 꾸역꾸역 버텨왔고 홈에서는 지더라도 끈적끈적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덴버는 최근에 홈에서 4연패를 당하고 이제 다시 원정 나왔는데 경기력 자체가 너무 떨어져 있다. 얘들 요키치 말고는 최근에 득점을 꾸준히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죠? 고든 빠져있고 몇 경기째, 머레이도 직전 경기 빠졌고 이번 경기도 나올지 안 나올지 반반이고, 그래서 꾸준하게 점수를 해줄 애가 요키치밖에 없어. 그게 불안합니다. 그죠? 레이팅상으로는 어쨌든 인디애나보다 덴버가 5점이 더 앞서요. 116대 121로. 근데 상대 상성하면은 초반에 인디애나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덴버가 조금 더 벌어지는 게 있습니다. 벌려놓는 게. 그러니까 최근 경기력만 보면은 인디애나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을 거예요. 인디애나 홈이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이 경기 인디애나 프레네 기준점이 이 경기 236.5 잡혔는데 제 계산상으로 237 나와요. 언더 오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언더로 적어놓긴 했어요. 근데 저는 언더로 절대 가진 않을 거예요. 아예 제외할 겁니다. 이 경기는. 자, 다음 올랜도와 샌안토니오입니다. 샌안토니오는 back-to-back. 오늘 경기에서 샌안토니오가 멤피스 상대로 4쿼터 클러치 상황에서 이겼죠. 마지막에 역전승을 했습니다. 확실히 팍스가 잘해주더라고요. 잘해줬고 올랜도는 올 시즌 그냥 꾸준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뱅케로가 빠져서 위기가 오는가 싶었는데 빠지고 나서 더 잘하고 있어. 애틀란타도 걔 빠지고 트레이영 빠지고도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뱅케로를 지금 트레이드 시킨다는 말도 나오고 있어요. 올랜도가 작년에 3점이 너무 안 들어가서 고생을 했는데 올 시즌에는 올랜도가 3점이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초반에 조금 헤맸는데 올 시즌 3점이 좀 잘 터지고 있다, 상대적으로. 그죠? 그래서 레이팅 비교해보면은 119대 115 이렇게 나오고 제 계산상으로 상대 상성으로 하면은 좀 더 벌어집니다. 122대 113 벌어져요. 아무래도 샌안토니오는 최근에 웸반야마가 빠져있기 때문에 경기력이 그렇게까지 일정하진 않습니다. 빠진 상황에서도 웬만큼 버텨가고 있지만 이번 경기는 또 올랜도 홈이기도 하고 샌안토니오가 back-to-back 경기고 rating상 상대 상성 다 비교해봐도 올랜도 쪽이 다 좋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는 아무래도 올랜도 쪽으로 보는 게 맞다. 올랜도 마헨의 기준점은 234.5 나오는 제 계산상 234 나왔어요. 이 경기도 언오버로 접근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언오버는 제외하시고 가실 거면 올랜도 승 추천드려요. 다음 애틀란타와 클리퍼스 나옵니다. 클리퍼스는 또 땅팀이죠. 유통기한이 딱 2년인 팀인데 아마 이 팀은 올 시즌 벌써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이도 너무 많고 주바치 지금 트레이드 한다는 소리 있거든요. 주바치만 이제 밥값 해주고 있고 하든한테 너무 큰 부담이 계속 지어져요. 근데 하든 농구도 약간 좀 구닥다리식 농구라 가지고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에 반해서 애틀란타 트레이 영 빠지고 나서 오히려 수비적으로 다 뛰어나고 공격도 한 사람한테 쏠리는 게 없이 골고루 잘하고 있어요. rating 비교해보면 119대 115로 애틀란타가 앞서고 상대 상성은 올 시즌 최근에 애틀란타 경기력이 살짝 떨어져서 상대 상성도 크게 벌리지는 못합니다. 119대 115 똑같아요. 하지만 이 경기 어쨌든 애틀란타가 유리해 보이고 애틀란타 승. 마헨은 지금 3.5점 줬는데 제 계산상으로 4점밖에 차이 안 나서 마헨 접근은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애틀 승에 언더 오버는 제 기준점 234점 나오는데 지금 기준점이 229점이에요. 좀 이상해요. 이 기준점이 너무 낮아. 이 경기는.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닉스와 샬럿입니다. 닉스는 오늘 back-to-back이에요. 제가 오늘 닉스를 추천드렸는데 틀렸죠. NBA. 닉스가 3쿼터, 4쿼터에 3점을 너무 많이 맞았어요. 보스턴이 1, 2쿼터에 진짜 3점이 안 들어갔는데 3, 4쿼터에 던진 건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졌고, 닉스 어쨌든 체력적으로는 샬럿보다는 불리하다. 샬럿은 더군다나 대부분 다 젊은 선수라 가지고 쟤들 농구하는 거 보면 그냥 되게 서커스 스트리트 농구합니다. 되게 자유분방하게 농구를 해요. 수비 조직력이 조금 약한 면이 있는데 공격적인 재능들은 다 충분해요. 모든 선수들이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닉스가 이긴다고 하더라도 저는 마헨까지는 못한다고 봐요. 왜냐하면 일단 back-to-back이고 샬럿 애들이 체력적으로 비비고 들어오고, 그리고 샬럿의 공격 재능을 갖춘 애들이 꽤 많습니다. 내일 경기 샬럿이 좀 빠지는 선수가 밀러가 빠지긴 하지만 나머지 선수를 웬만큼 출전한다면 충분히 비벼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닉스 상대로. 그래서 이 경기는 샬럿 프레네 기준점은 뭐 237.5인데 제 계산상으로 230점 나와요. 그죠? 그러면 이 7.5점이 지금 낮단 말이야. 이거 언더 가야죠. 이 계산 좀 이상해요. 오늘 대부분 제 계산이 1.2점 차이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오늘 7점, 10점 이렇게 차이. 제가 계산 잘못했을 리는 없거든요. 여태까지 다 맞았으니까. 좀 이상합니다, 오늘. 그래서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 그렇게 보입니다. 불스와 브루클린. 불스 초반에 잘 나가다가 최근에 벌어넣었던 거 다 까먹고 있죠. 벌어놓고 다 까먹고 있어요. 어제도 올랜도한테 잘 이기다가 5점 차로 졌습니다. 125대 125. 4연패 중이고 원정 4연전하고 홈으로 돌아왔는데 아무래도 뭐 동기부여는 뿜뿜해 있겠죠. 뿜뿜해 있을 거고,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제가 브루클린 역배를 추천드렸죠. 배당이 3배였나? 다를 반대로 보셨는데 저 혼자만 브루클린 역배 추천해요. 그 맞췄는데 덴버 이놈의 새끼들이 그 언더를 했는데 오버 치는 바람에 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브루클린은 그 경기에서 샬럿이랑 붙었는데 브루클린이 그 경기 때 던지는 거 다 들어갔어요. 3점이 정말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때 마포주가 거의 뭐 전성기, 커리 전성기 모드였어요. 던지면 다 들어갔어요. 풀업 3점 다 들어가고 미드레인지 다 들어가고 걔가 그렇게 넣지 않았으면 그게 졌어요. 오늘 이게 어떨까요? 마포주 또 나올 건데, 마포주가 어제 그때 경기만큼은 저는 못할 거라고 봐요. 불스는 빠지는 선수가 많긴 하지만 브루클린보다는 불스의 공격 <clears throat> 유형이 훨씬 더 다양합니다. 홈이기도 하고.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불스가 좀 많이 유리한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불스가 많이 유리한 경기라서 배당이 1.18이에요. 배당이 1.18인데, 그죠? 그런데 얘들 상대 상성 비교해보면 오히려 브루클린이 엄청나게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 이거 좀 이상해요. 배당은 불스가 엄청 낮은데 브루클린이 상성이 너무 앞서는 걸로 나오니까 이 경기 제가 역배를 추천하기도 좀 애매합니다. 이 경기는. 그래서 이 경기는 패스를 제가 해놨어요. 간다면 소액으로 브루클린 쪽을 가고 싶은데 마포주가 안 터지면 브루클린 득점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불스 마이너를 가기도 이건 조금 찝찝해요. 패스하세요. 자, 휴스턴과 새크라멘토. 휴스턴 초반에 잘 나가다가 초반에 한 얘들의 야투 효율이 1등 아니면 2등 계속 하고 있었는데 최근 10경기에서 <clears throat> 야투 효율이 20위권 밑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엄청 안 좋아요, 지금 최근에. 아무래도 뭐 듀란트가 들어왔다 빠졌다 하는 것도 있을 거고, 3점 슛 성공률은 상당히 높은데 3점 슛 시도 자체가 너무 적어요.
그래서 야투 효율이 조금 떨어집니다, 최근에. 새크라멘토야 뭐 말씀 안 드려도 뭐 쟤들은 뭐 새크라멘토 불스잖아요. 뭐 라빈이랑 드로잔이랑 해가지고 망한 조합으로 지금 수비가 안 되는 팀이고, 다만 키건 머레이가 들어와가지고 살짝 조금 좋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얘들은 4번, 5번 포지션이 너무 부족해요. 키건 머레이도 엄밀히 말하면 4번이 아니라 3번 서야 되는 선수고, 유뱅크스 혼자서 5번인데 걔도 풀타임 뛰기가 힘듭니다. 휴스턴은 4번, 5번 잔치할 수 있을 만큼 엄청 좋은 선수가 많아요. 일단 뭐 센군 있고 카펠라 있고 아담스 있고, 그죠? 거기다가 2번, 3번 보는 듀란트도 키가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근데 새크라멘토는 아마 뭐 드로잔이라든지 라빈, 그리고 뭐 슈레더, 웨스트브룩 이런 애들이 다 돌파기관형 그런 선수기 때문에 일단 골밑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밑에 들어가서 너무 키 큰 애들 앞에서 뭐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다 막히지 싶습니다. 수비는 뻥뻥 뚫릴 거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무조건 휴스턴 마인이 1픽이겠구나 싶었는데 기준점이 너무 커. 15.5점이에요. 15.5점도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는데 휴스턴 자체가 페이스가 되게 느린 팀입니다. 28위에요. 28위. 올 시즌 꾸준했어요. 25위 위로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얘들은 확실한 1옵션이 있잖아. 지구 1옵션. 듀란트 24초 몰렸을 때 그냥 듀란트한테 공 주면 알아서 미드레인지 올리면 들어갑니다. 그거 믿고 공격 시간을 거의 다 써요. 그래가지고 페이스가 느리고, 페이스가 느린 팀인데 15.5점이라 이거 만만치가 않아요. 만만치가 않아. 그죠? 10점만 이겨도 뭐 공 슬슬 돌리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새크라멘토 수비를 생각하고 센터진 생각하면 아마 새크라멘토의 골밑은 센군과 아담스와 카펠라의 놀이터가 될 가능성이 다분해 보여요. 그래서 이 경기는 휴스턴 마엔의 언더 오버는 점수차가 조금 많이 벌어질 것 같고 기준점이 232.5죠. 근데 제 계산상으로 222점이 나와요. 10점이나 더 낮아요. 그러면 여기는 언더로 보는 게 맞습니다. 페이스 느리기 때문에 밀워키가, 휴스턴이. 그래서 휴스턴 마인의 언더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예, 잠시만요. 제가 이거 표를 좀 드리고 시작할게요. 이게 지금 혹시 시간 다 돼가지고, 그죠? 혹시 배팅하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춘동이님 오랜만입니다.
자, 보여드렸고, 이제 밀워키와 디트로이트. 자, 밀워키 얘도 참 갈 길이 먼데 중요한 시기 때 그 쿰보가 빠졌다가 다시 복귀를 했는데 복귀하고도 영 성적이 신통치 않습니다. 직전 경기 <laughs> 워싱턴한테 졌어요. 워싱턴한테 잡히면 워싱턴이나 브루클린 이런 팀 있잖아요. 족보 없는 팀들 최근에. 그 약도 없습니다. 그런 팀한테 잡히면. 남들 다 엑기스 빨아먹는 팀한테 잡히면 약도 없어. 야구로 치면은 롯데 자이언츠한테 막 sweep 당하면 약 없거든요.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최근에 복귀했는데도 경기력 자체는 좋지가 않다. 쿰보한테 의존도가 너무 심해요. 쿰보가 빠져있을 때 롤린스가 1옵션인데 걔는 다른 팀 가면 2옵션도 못하는 놈이에요. 그래서 쿰보가 없으면 힘든데 있어도 상대방이 다 알기 때문에, 더군다나 디트로이트에는 그 쿰보를 막을 수 있는 선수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쿰보 혼자서 뚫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버거운 면이 있어요. 레이팅상으로도 112대 118로 디트로이트가 더 좋고, 그죠? 상대 상성 훨씬 벌어집니다. 이 경기는 밀워키가 역배죠. 역배고 역시나 디트로이트 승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래도 쿰보가 있기 때문에 마행까지 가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인다 싶어서 디트로이트 승에 언더 오버는 기준점 231인데 제 계산상 230 본다면 언더 쪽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이죠. 댈러스와 마이애미입니다. 자, 댈러스는 AD가 복귀해서 직전 경기 대어를 낚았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덴버 원정 가가지고 이겼어요. 얘들이 원래 110점대, 100점대 막 이렇게 점수를 내다가 그 경기에서 131점 냈어요. 제가 이 경기를 언더를 추천했었는데 아씨 어이가 없더라고요. 오버가 떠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폴 나겠습니다. 내일 경기 뭐 특별히 안 나온 선수는 뭐 데이비스 나오고, 그죠? 개포드, PJ 워싱턴 4번, 5번 애들이 반반이에요. 걔들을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고, 마이애미는 웬만한 선수들이 다 나오지 싶습니다. 노만 파웰 정도 반반이고, 그죠? 그래서 최근 경기력으로 비교해보면 마이애미 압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이애미 압승. 좋아요. 얘들은 작년까지만 해도 같은 감독입니다. 작년 감독과 올해 감독 같은 감독인데, 작년까지만 그 감독이 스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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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 계속 무한 스크린이었어요. 근데 그게 안 통하는 거 아니까 올 시즌 완전 생각을 바꿔가지고 자기 스타일, 자기 철학을 버렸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바로 공 잡는 놈이 공 쏘고 그냥 돌아오기 그거예요. 머리 잘 쓴 것 같아요. 그게 잘 통하고 있고, 직전 경기도 뭐 클리퍼스도 잡았고 또 이번 경기도 매치업상 조금 많이 유리합니다. 다만 댈러스가 선수 면면을 살펴보면 그렇게 떨어지는 팀은 아닙니다. 그죠? 플래그가 지금 초반에는 공격 쪽에서 많이 부족했었는데 최근 퍼포먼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역시나 1픽 위험을 보여주고 있고, 데이비스는 뭐 아프지만 않으면 언제나 뭐 1인분 이상은 항상 해주는 애고, 그죠? 나머지 애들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벤치 멤버 봐도 탐슨이 시즌 초반에 정말 안 좋았는데 벤치로 내려가고 난 뒤에 오히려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어요. 탐슨이 좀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이 경기 마이애미가 이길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댈러스 지금 흐름이 좋아서, 그리고 홈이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확실한 이제 뭐 선수들이 몇 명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댈러스가 역배를 터뜨릴 가능성도 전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 마이애미 많이 추천하지만 뭐 주력으로 갈만하진 않다 보이고, 언더 오버는 기준점이 이 경기가 241.5인데 제 계산상 233이 나와요. 8.5가 낮아요. 댈러스가 직전 한 경기 많이 점수를 냈다고, 와, 이 기준점을 너무 올려버리니까 제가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다만 마이애미가 페이스가 빠르긴 해요. 페이스가 빠른데 댈러스는 일단 수비로 먹고 사는 팀이라 마이애미가 페이스가 빠르다고 해도 댈러스 수비에 웬만큼 막힐 가능성도 있어 보여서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저는 좀 더 좋아 보인다. 예, 그래서 마이애미 승에 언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 했고 질문 있으십니까?